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살짝 늦잠도 자고 그 아침에 머리를 좀 깎고 오느라 오늘은 새벽 감달이 아니라 오전 감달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이따가 또 활기찬 모습, 모습 뛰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아, 오늘도 여전히 상쾌합니다. 또 머리도 자르니까 한결 가벼워져가지고 아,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. 여러분들, 새해가 밝은지 벌써 이틀이 지났습니다. 이번 연도 여러분들이 설정하신 목표 다 이룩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제 자신에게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이렇게 건강한 다리로 맨날 감달할 수 있으면 감사함을 느끼며 오늘 하루 또 활기차게 보내보겠습니다. 이상 감달이었습니다.